안녕하세요, 벼락입니다. 이번 게임은 SAIKO NO SUTOKA. 사이코노 스토카. 잘생긴 남주가 되어 이제 따라오는 이쁜 후배님에게 도망가는 게임인데, 게임을 딱 보자마자 제 학창시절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 경험을 토대로 한번 잘 도망가 보겠습니다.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o! 근데 그분들은 잘 살고 계시려나? 일단 모드를 정할 수 있는데 Nightmare 얀. 어우씨 깜짝아. 어우씨 놀래라. 어우씨. <laughs> 어우씨 깜짝 놀래라. 나 진짜 놀랬어. 안되래. 이쁘신데? 이 정도면은 굳이 도망가지 않아도 될. 일반, 하드. 아, 일반과 하드가 딱 요 차이네. 일반은 약간 나루토, 카게노기 노 쥬쥬. 연기레. 연기레는 바니걸이네요. 괜찮은데 바니걸? 이땐 진짜 정신이 나간 사람인가봐 이때는. 이건 진짜 무섭다. 그치? 저는 공포게임 이제 권위자로서, 이제 공포게임 플레이어로서 항상 공포게임 하면 별로 안 무서워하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제가 엄청 놀라지도 않고 그냥 무덤덤하게 귀신이 나오든 뭐 괴물이 나오든 무덤덤하게 지나가니까 저는 일반 즐겨보도록 해보겠습니다.
嫌だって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じゃあ、
어?
こんにちは、先輩。
아이고, 너도 병력 일선 맞고 싶니 나한테?
あの世だ。
아니, 선택지가 꼭 누구를 죽이는 거밖에 없어?
許してくれ たいかな。今す ぐ殺しても。
아니야, 다음에 다음에. 그러지 마. 다음에 다음에요.
彼はもう一歩の部屋で私を待っている。ここで私を待ってます。
모찌온게 아리마생. 맞나? 모찌온게 아리마생. 일어나자, 일어나자. 일어나야 돼. 풀어. 할 수 있어. 나라면 할 수 있을 거야. 어? 그 친구가 남자였어? 어, 때렸어. 빠져나갈 길은 하나뿐이에요. 에라이. 사용. 누구 들어온다. 야, 누구 들어왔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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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
나갔어. 이제 나갔다, 이제 나갔다. 말로 풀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저는 맞는 거에는 취향이 없거든요. 때리면 때렸지 맞는 건 없습니다, 저는.
そんなに気を
어, 깜짝아! 아이씨! 어, 야, 씨! 야, 도망가! 어이, 놀라는 거 봐. 야, 잠깐만. 교장실 어디야? 아니, 학교 지리를 모르잖아요, 제가. 아, 지리 시간에 공부 좀 할걸. 야, 이거 너무 빠른데? 이거 신발. 어? 어!
私と遊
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가져가, 가져가. 줘, 줘, 줘. 내놔. 내놔. 아! 뭐야, 또 뭘 밟은 거야?
許さない。
<laughs> 누워있는 것도 괜찮은데? 야, 나 너한테 안 갈래. 알았어.
それを取る先輩。
응, 알았어, 알았어. 어? 왜 갑자기 또 벌을 준대요? 아래 회를 연결해달라고?
お鍵をください。
오지 마. 아, 때리고 싶은데? 아니, 칼 몇 대 맞더라도 좀 때리면 안 되나? 칼 한두 대 정도는 괜찮지 않아? 이제 현실적으로는 그러면 안 되지만은 여러분 게임이니까 아무래도.
それを取る先輩。
노, 빨, 초초, 노, 노, 파, 파, 파.
コード知りたいですか？
일본 알고 있잖아. 밀쳐.
それが痛い先輩。
아이, 오! 나이스. 미는 것도 있구나 여기. 예, 컴퓨터실인가봐요 여기는. 굉장히 긴장이 되는데 학창시절에는 물론 저는 느껴봤지. 아, 깜짝아! 아이씨, 놀래라. <laughs> 깜짝아. 아, 놀래라. 이거 뭐야 이거. 중독 상태가 아닙니다. <laughs> 이거 뭐야. 아이씨, 이거나 먹어라. 어? 이씨, 야이씨. 다음에! 도서실. 아, 이제야 좀 보이네요. 당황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항상 위험에 처했을 때는 정신을 먼저 가다듬고 주위를 먼저 살펴보는 걸로. 물론 그럴 경황이 없겠지만 그런 능력을 길러서 이제 아포칼립스 상황에 대비해서 우리 정신력을 키워봐요. 운동도 많이 하시고요.
笑顔した ら
아, 열었어. 응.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受け入れてください、先輩。
뭔데 이거?
ありがとう、先輩。
비켜. 다치게 했다가 약 줬다가 다치게 했다가 약 줬다가 이러네. 이거 먹어. 달려. 얘 뭐야 이 남자는? 이 남자는 누구야? <laughs> 저 남자 누구야? 알긴 뭘 알아 임마. 아니 오빠가 아 깜짝아. 여기 무슨 실이야? 졸음이 쏟아진다. 여기가 교장실이구나. 잠궈. 그리고 일단 들어가서 해독제. 모든 상태 이상. 먹었다. 너는 왜 맨발에 괜찮아? 어? 이 친구야. 여기 옆에 열쇠 있다. 이거 뭐야? 방금 봤어? 팬티? 얘들아 방금 팬티 봤어? 야, 놀리냐? 아, 중앙으로 내려가야 돼. 중앙계단. 학생들이 이용할 수 없는 중앙계단을 이용해서 들어가야 되나봐요. 근데 청소는 항상 학생들이 하고 정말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했습니다. 아니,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안 계세요? 칼 든 사람한테 경비 아저씨가 무슨 소용이야. 여기는 화장실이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쪼그려서 자세로. 여기서 요거는 이제 다들 손으로 안 누르고 발로 누르잖아, 그죠? 아! 여기 쪼그려서 와. 넌 왜 쪼그려서 자세냐? <laughs> 너는 왜 쪼그려서 하고 있어?
先輩。
제발, 제발 그만 날 놔줘, 제발. 저리 안 가지네? 아, 나 슬슬 정신력이 한계가 오기 시작했어 지금.
ゲームをしようよ。ゲームをしようよ、先輩。最初はグ ー、じゃんけんぽん。
남자는 주먹. 이겼어. 내 이겼는데?
やめて。
어? 왜?
今すぐ行ってよいですよ。
알았어. 뭐야? 씨, 나 이상한 단어로 봤어. <laughs> 이제 학교 화장실에 그런 거 써있잖아요. 화장실 들어가면 뭐 맨날 왜 그런지 모르는데 SE 탁 막 써있어. 이렇게 막 체크 막 이러면서 써있단 말이야. 왜 써놓는지 이해가 안 돼. 보건실이었나? 잠가놨어 이 녀석. 용의주도한 녀석.
죽겠다。
아, 야, 깜짝! 근데 제가 더 빨라.
殺す。
이거 봐, 이거 봐. 어, 뭐야? 드롭킥, 드롭킥. Oh my.
大丈夫か？
예. 너무 어려운데? 그리고 여러분도 지금 느끼시겠지만은 눈이 파란색이랑 빨간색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눈이 굉장히 아픈 거, 그 뭔지 아시죠? 그 의사들이 수술가운 초록색 입듯이 저도 초록색에 좀 봐야겠어요. 나뭇잎, 초록 배경. 예, 너무 어려우니까 저는 얀데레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뛰기는 소음이 나고 눈에 띌 수 있어. 근데 안 뛰어도 찾아오는 거 아니야? 너희들? 아, 너희들이래. 나도 모르게 학창시절이 생각나서 그만. 아, 오늘도 제일 먼저 출근했구나. 아니, <laughs> 오늘도 제일 먼저 등교했구나. 이 아침 햇살을 맞으며 들어온 학교는 정말 눈부셔. 그럼 오늘도 다들 화이팅! 힘찬 하루를 보내보자고. 그거 아시죠? 평소에는 괜찮은데 본인이 무섭다고 느낄 때면은 갑자기 그 무서움, 공포에 휩싸이잖아, 사람이. 그때 이제 귀신이 나를 먹잇감으로 생각한다 하더라고. 이번에 여자 화장실 들어가 볼게요. 어머, 先輩 뭐 하시는 거예요? XXX3? XXX3이 뭐지? 뭐뭐뭐 3? 안녕하삼? 도망가겠삼? 안녕하삼? 여러분들 안녕하삼. 아, 9땡땡3. 아, 이게 방마다 써있구나 이게. 그치, 난 이게 뭔지 몰랐어.
예? 어, 씨, 깜짝아, 씨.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誰探してる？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いるの手伝うことができ
괜찮습니다. 언제 출근하신지, 아니, 언제 등교하신지 모르겠지만.
私に従ってください。
네네. 아, 열쇠 저기 있다. 어?
誤解することになるよ。
뭐야? 뭐야? 아니, 갑자기 칼을. 전기실 1층에 있겠지? 전기실 열어. 닫어. 잠궈. 뭐야, 쟤 무슨 독가스 살포해놨어? 아! 나 신발이 없구나. <laughs> 잠깐만. 신발 먼저 찾자. 이거 도망다니려면은. 어쩌다가 넘어진 자리에 신발이 있어서 어딘지 모르겠네. 오지마! 오면 죽어버릴 거야. 너가 날 죽일 기회를 없애버릴 거야. 걸어다니니까 안 나타나네? 이용할 수 없었던 중앙계단도 이용할 수 있고. A홀. 방에 들어가 봐야겠다. 방이래. 교실. <laughs> 아, 학교 다닌 지 언젠가 기억이 안 나서. 마. 웃지마. 정들어. 우리 가. 오지마. 너도 가야 되잖아. 나 이런 퍼즐 요소 있는 공포게임 너무 좋아. 사랑해. 얀데레 이 녀석. 이것도 못 깨면은 나 게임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C2 열쇠 먹었어요. 여기서 안 나가. 안 나가고 잠궈. 깨겠지? 나도 이제 머리를 쓸 줄 안다고. 거기서 돌아올 그거 해서 와봐. 오케이. 난 그럼 잽니다. 나 근데 무슨 키 먹었다고? C2? C2 왔나봐. C2 맞았나봐. 예? 예. A2 숨었어. 얘 뭐야? 99땡3. 저리 가. 99땡3. 나 무슨 키 먹었어 근데? A 어디였는데? A D3였나? A3이었나? 어, 보인다. 저 A2. 어느 정도 파해법을 알 것 같아. 문 닫고 잠궈. 뭐야, 또 바뀌었어? 8로 바뀌었는데? 저기 열쇠 있다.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気持ちを
아! 키 뭐야? D1 들어가서 잠궈. 네, 빠르게 스캔. 스캔하고 키 먹어. 어디야? 교장실. 7, 8, 9, 8, 8973? 8973? 9973, 8973 이렇게 둘 중에 하나야. 교장실 달려 이제. 9973, 8, 9973, 8973? 뭐였지? 보관실. 이거 교장실이다.
으악! 이건가 봐, 이건가 봐. 야, X 8 9 7 3 3. 뭐야? 열쇠. 출구 열쇠 얻었어. 야.
これがいなくて
14, 13, 12, 11.
命の助け。
밖이야! 드디어 밖이야! 이 녀석! 이 녀석! 키서마. 응? 왜 이래? 어? 예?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둘 다 정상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laughs> 나가면서 크크, 이 녀석 별거 아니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남주도 그렇고 둘 다 내가 봤을 땐 정상은 아닌 것 같아. <laughs> 뭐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시지 않았을까요? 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유바.